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안케이입니다. 유월 오일 월요일 어, 유월 선물 옵션 동시 만기주 어, 첫째 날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어, 내일이 또 휴일이라 만기주는 이제 만기까지, 만기일까지 삼 일, 삼 매매일인데요. 어, 뭐 아침에 어느 정도 수준으로 옵션이 출발할지는 아직 뭐 알 수는 없지만 아직은 프리미엄이 조금 있어 보입니다. 네. 어떻게 프리미엄 빼가지고 만기까지 갈지 또 궁금해지는, 어, 아침인데요. 자, 날씨도 좋고, 어, 즐겁게 또 하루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금요일 미국 증시 또 올랐습니다. 다우지수 영 점 이구 퍼센트 상승 마감, 엠에스시아이 한국 이티에프가 일 점 삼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야간 선물은 주간장보다 영 점 팔오 포인트 올라서 삼백팔 점 칠공으로 장을 마쳤고요. 어, 현재 오늘 아침 코스피 이백 지수, 어, 예상가는 영 점 삼 포인트 정도 상승 흐름 보이고 있고, 오늘 싱가포르 니케이 선물이 쉬는 모양입니다. 어, 시세가 안 들어오는 거 보니까 쉬는 것 같은데 또 변화가 있으면 살펴보겠습니다. 어, 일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어, 어제, 에, 지난 금요일 날, 어, 시장이 시가, 시가 지지하면서 상승해서 쭉 올라갔는데, 어, 전일 고가와 오일선 돌파해서 열 시 무렵에 여기서, 여기서, 어, 이백, 아, 삼백칠 점 삼공 고점으로 유지하다가 갑자기 매도가 세게 나왔죠. 급락해서 한번 내려가다가 이걸 또 지지하고 또 올렸습니다. 예, 그래서 열한 시에 한번 고점을 형성을 했습니다. 여기가 콜옵션 다섯 번째 별이었고요. 밀려서 어디까지? 예, 세 번째 별. 세 번째 별에서 밀리지 않으면 또 올라가는 거죠. 어, 이날은 외국인의 현물 매수가 이미 너무 많았어요. 초반부터 삼성전자도 강세를 보였고, 그래서 이날은 뭐 크게 밀리지는 않을 거다. 밀려봐야 여기, 여기가 장중 저점 매수 지점이 될 것이다. 안내를 드렸었고, 어, 역시나 또 다섯 번째 별까지 또 갔죠. 어, 요 구간 올라갈 때는 이렇게 계속 밀어서 포지션 유지가 참 어려웠습니다.
먹었던 것도 별값에서 부근에서 한 번씩 시도하다가 또 다시 내주고 오히려 손실 전환됐던 거를, 이것도 황당했죠. 매도했어요. 이게 너무 빨리 올라와서 오히려 손절했습니다. 영 점 삼 포인트. 이것도 참 억울했던 지점이었고요. 결국 이만큼 내려와서, 어, 우리 포지션만 딱 빼먹고 또 내려왔었던 그 지점입니다. 어, 한 시, 열한 시에 고점 형성한 거를 한 시에 또 한 번 고점 형성한 다음에 밀리지 않다가 한번 돌파해서 올라갔다가 밀렸습니다. 뭐 장대봉이라고 봐도 될 것 같고요. 어, 전일 사천 계약, 어, 선물 매수 포지션 청산했었던 외국인, 반대로 오천 계약 매도 포지션 청산이죠. 매수하면서 매도 포지션 청산이죠. 어, 그래서 선물 만기일 이제 앞두고, 어, 선물 포지션도 계속 청산 진행 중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금요일 상승 흐름은 외국인 현물 매수 사천억 이상, 음, 대량 매수해버렸죠. 사천사백팔십억인데요. 이 중에서 삼성전자가 이천삼백사십억 원, 음, 순 매수하면서 절반 정도를 삼성전자 매수에 썼습니다. 어, 기술적으로는 십일선 아래에 이탈하지 않으면서 요, 이날 화요일인가요? 화요일 저점 이탈하지 않으면서 장중에 계속 삼백오 점 육공 계속 만들었죠. 위쪽으로 흔들고 내렸다 올리고 하면서 좀 의미가 없는 상황이 된 이후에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건 또 한번 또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포지션, 추세 포지션은 잡지 않았습니다. 역시나 바로 오일선 돌파하면서 상승해서 올려버렸고요. 음, 선물하고 삼성전자 동시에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됐습니다. 어, 뭐 미국 증시 상승 마감이 되었고 출발 예상 지점이 삼백팔 점 팔공 부근, 볼린저 밴드 상단 부근입니다. 요거보다 조금 아래에서 출발할지 위로 뛰어서 올라가서 출발할지, 어, 뭐 요 부근이죠. 볼린저 밴드 부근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의 상승 강도라면 돌파해서 추가 상승해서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해보는데, 우리 아침에 진입하는 방식 있죠. 예, 시가와 동그라미 값 완전히 돌파하거나 이탈하는 방향으로, 어, 요즘에는 또 하나 첫 번째 별 도달한 다음에 보죠. 처음에 제시해드리는 가장 가까운 진입 지점, 매수나 매도할 수 있는 지점, 어, 알려는 드리는데, 그거 넘어가는 거 확인하고 나서 바로 들어가지도 않고 첫 번째 별이 가깝기 때문에 콜 첫 번째 별 돌파하면 보고 확인하고 매수, 거기서 밀리면 매도, 풋 첫째 별 돌파하면 매도, 선물, 선물 매도, 거기서 밀리면 선물 매수, 반대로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첫 진입 승률이 많이 떨어졌어요. <laughs> 그래서 첫 진입 승률을 높이기 위해서, 음, 첫째 별 변곡점 가서 대응하는 걸로 지금 현재 변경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유월 선물옵션 동시 만기주 첫째 날 아침에 주체들의 포지션 싸움이 오늘 아침에 이제 상당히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외국인의 경우는 코스피 이백 지수로 삼백팔 점 칠공 이하, 지금 전일 종가가 삼백칠 점 팔삼인데 아침에 갭이 뜨면 한번 터치할 것 같죠. 삼백칠 점, 삼백팔 점 칠공, 삼백팔 점 칠공 아래에서 외국인들은 평균적으로 수익이 나는 포지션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음, 거기 도달했다고 무조건 밀리는 게 아니고요. 포지션 변경하면서 매수로 끌어올릴 수도 있다는 거, 어, 염두에 두시고, 어, 외국인들 포지션 또 다른 기관이나 개인들 포지션 확인하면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는 이 점 팔육 퍼센트나 올라서 단박에 상승 추세로 전환이 돼버렸습니다. 외국인이 뭐 이천삼백억인가, 어, 집중 매수를 한 덕분이기도 한데요. 올라가겠죠, 계속. 기술적으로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크게 어렵지 않게 도달할 수 있을 것으로, 어, 예상을 해보고요. 어, 밴드 상단이자 일간 변곡점 이백삼십삼만 육천 원 넘어가는지 확인하면서, 어, 장중 선물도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개장 직후에는 양옵션 첫 번째 별 도달한 후에 방향 보고 나서, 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오늘 관심사항은 외국인의 현선물 매매 동향, 그리고 네, 삼성전자 이백삼십일만 오천 원, 이백삼십일만 오천 원에서의 방향 확인, 밴드 상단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뛰어서 이백삼십일만 오천 원에서 방향 확인, 돌파 위로 올라가서 이백삼십육만 육천 원 돌파 확인, 여기서 밀리는지 돌파하는지 확인, 그리고 선물지수 볼린저 밴드 상단 삼백팔 점 팔오 돌파 여부 확인, 요 세 가지 오늘 중점적으로 보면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전략입니다. 전일 야간 선물 종가 삼백팔 점 칠공 기준으로 해서 상단은 그 위쪽 파란색, 파란색 추세 변경선, 어, 삼백십 점 공오, 하단은 아래쪽 추세 변경선 삼백오까지 열고 보겠습니다. 어, 개장 직후에는 삼백팔 점 칠공 기준으로 해서 볼린저 밴드 상단 팔오, 팔오 바로 위에 팔오 돌파하면 매수 시도하겠고요. 어, 전일고가 삼백팔 점 일공 이탈하면 매도 시도하겠는데요. 이거는 바로 들어가진 말고요. 첫째 별, 콜 첫째 별 돌파하는 거 확인하고, 볼린저 밴드 상단 넘어가면 첫째 별, 콜 첫째 별 돌파 확인하고 매수, 그리고 전일고, 전일고가 삼백팔 점 일공 이탈하면 여기요. 요거 깨지면 풋 첫째 별, 풋옵션 여기 있죠. 풋옵션의 첫째 별 제가 표시해드리는 가격 넘어가는지 확인하면서 매도 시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진입은 요 가격들 주변에서 시가와 동그라미 값 차이, 오늘은 좀 차이가 많이 나는데요. 영 점 팔오 포인트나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시가와 동그라미 값 완전히 넘어가는 방향으로 대응하되 요 사이에서 시가와 동그라미 값 사이에서는 어, 횡보 흐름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 염두에 두시고, 아래로 뭐 위로 동그라미가 생길지 아래로 생길지는 아직 몰라요. 근데 그 사이에 들어오면 매매 자제하면서 지켜보겠습니다. 자, 열 시 십오 분부터는 hangseng 선물 함께 방송하고요. 야간의 선물 방송은 오후 여섯 시에 시작합니다. 내일은 현충일 휴일이죠. 어, 휴장일이어서 내일은 국내 선물, 해외 선물 다, 어, 방송이 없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주간 방송은 음성 방송을 열한 시까지만 진행하고 열한 시 이후는 장 마감까지 음성 리딩 없이 차트와 실시간 채팅창으로 매매 전략 지원합니다. 그리고 한 시 삼십 분에는 네이버 밴드 강의실에서 해외 선물 매매 전략 무료 강의 진행하고요. 어, 잠시 후에 정리하고 다시 시작하겠습니다.